오늘 우리 경기가 끝나고 정말 재밌는 경기가 있었습니다. 태국과 싱가포르의 경기. 태국이 싱가포르를 세 골 차이로 이기면 태국이 올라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중국이 우리에게 일 대 영으로 진 다음에 이제 간절하게 이제 아마 태국과 싱가포르 경기를 봤을 거예요. 선수들도. 그리고 중국 팬들도 이제 봤겠죠. 그런데 오늘 경기 결과 태국이 싱가포르에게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올라가게 됐어요. 왜 그러냐면 이 순위표를 보시면요. 다 똑같습니다. 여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이 패, 아홉 골 아홉 개의 실점, 승점 팔 점. 중국과 태국이 다 똑같아요. 그런데 딱 하나 태국이 모자라는 게 있습니다. 중국과의 상대 전적. 중국이 태국 홈에서 이 대 일로 이겼기 때문에 중국이 태국을 상대로 일 승 일 무예요. 그래서 승자승 원칙에 따라서 태국이 떨어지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그 중국과 만났을 때 중국이 분명히 한 골을 실점을 했는데, 그리고 본인들은 무승부만 해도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승점 차이가 이 경기 전에는 삼 점 차이였기 때문에 본인들이 승점 일 점만 따도 태국이 따라올 수가 없어서 올라가는 거였어요. 그런데 중국이 공격을 안 하는 거예요. 오히려 수비를 했죠. 왜 수비를 했냐? 최소한의 실점을 만들어서 태국과의 득실차 혹은 승자승 원칙에서 올라가겠다. 약간의 이제 중국이 자존심을 내려놓고 한국이 더 강팀이니까 어설프게 올라오다가 대량 득점하면 본인들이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아까 계속 수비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태국이 싱가포르와 태국도 실력 차이가 좀 나거든요. 태국이 애초에 아시안컵 때 잘했잖아요. 그래서 태국이 오늘 경기 보면요, 미친 듯이 공격합니다. 얼마나 공격을 했냐면 충격적인 수치, 한 경기에서만 슈팅이 서른다섯 개였어요. 서른다섯 개의 슈팅. 그리고 심지어 유효 슈팅이 열세 개였습니다. 열세 개. 그리고 결정적인 찬스가 다섯 번. 엄청나죠? 그리고 공격을 했을 때 이제 뭐 득점 찬스가 안 나온 게 아니라 득점 찬스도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싱가포르의 골키퍼가 세이브 열한 개. 그리고 오늘 태국이 심지어 골대도 맞췄어요. 그러면서 아주 이 좋은 찬스들을 태국이 결국에는 득점으로 만들지는 못했다. 이 장면 보시면요, 슈팅하는 선수가 여기거든요. 아주 가까운 위치에서 슈팅을 합니다. 근데 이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와요. 이 장면도 보세요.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분명히 아주 좋은 패스가 들어갑니다. 정말 좋은 패스죠? 넣으면 끝나는 건데 여기서 슈팅이 이제 아무래도 태국 선수들이 이런 경험이 좀 없다 보니까 긴장을 했는지 슈팅이 하늘로 날아갑니다. 이 가까운 찬스에서 이 장면도 측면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이게 태국 자체가 아시안컵 때도 봤지만 태국의 감독 자체가 괜찮아서 공격을 잘해요. 이것도 공격 보시면 공격의 방향이 여섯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이게 되게 이제 그래도 트렌디한 축구거든요. 공격 축구를 할 때. 토트넘도 저렇잖아요. 토트넘도 공격할 때 이 공격의 이제 방향을 다섯 개에서 여섯 개로 나눈 다음에 상대 수비가 이거를 예상할 수가 없도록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워낙에 공격수들이 많으니까 뛰어들어가는 선수를 놓쳤습니다. 패스가 잘 들어갔고, 그리고 크로스 아주 좋았거든요. 심지어 뛰어들어가는 공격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슈팅이 아예 골대 근처로도 안 갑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오히려 싱가포르가 동점골을 넣어요. 이제 태국이 너무 공격 숫자를 많이 두다 보니까 싱가포르가 역습을 해서 득점을 합니다. 중거리 슈팅으로. 그래서 일 대 일이 됐어요. 일 대 일. 그리고 일 대 일이 된 다음에도 태국이 계속 찬스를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일 대 일이니까 이제는 우리가 올라간다. 왜 그러냐면 이제 태국이 그 오십칠 분에 먹혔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태국이 칠십팔 분에 여기서 측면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가 크로스를 올리지 않고 한번 접습니다. 접은 다음에 미친 감아차기를 보여줘요. 여기서 <laughs> 말도 안 되는 감아차기가 나오면서 그 쉬운 거는 다 놓치고 이 어려운 코스에서 득점을 합니다. 이게 언제 들어갔냐면 딱 칠십팔 분, 추가 시간까지 하면 한 십오 분, 십오 분 남은 상황에서 두 골. 이거는 할만하잖아요. 이건 할만하니까 지금 태, 어, 태국이 그때부터 기세가 엄청 삽니다. 그리고 팔십육 분에 이 장면이 나와요. 측면에서 돌파. 그 다음에 여기서 크로스. 근데 이 크로스를 골키퍼가 손으로 걷어냈는데 이 걷어내는 것도 수비수에 못 맞고 굴절이 됐어요. 그리고 빨려 들어가는 거를 골키퍼가 걷어낸 거거든요. 걷어냈는데 이 걷어낸 걸 오히려 태국의 선수들이 쇄도하면서 걷어낸 볼을 머리로 밀어넣습니다. 그래서 남, 남은 한 십 분 정도 안에 태국이 삼 대 일이니까 한 골만 넣으면 되는 거였거든요. 한 골만 넣으면 되는 건데 본인들이 삼 대 일을 만들자마자 오히려 싱가포르가 역습을 해서 골대를 맞춥니다. 너무 공격만 하니까 오히려 싱가포르한테도 찬스가 와요. 근데 이게 또 골대를 맞았어요. 아, 이게 뭔가 태국이 된다. 그런데 이런 장면들, 크로스가 올라옵니다. 완전 프리한 장면. 근데 머리에 맞춘 볼이 택도 없는 곳으로 날아가요. 이 장면도 뛰어들어가는 공격수에게, 이게 싱가포르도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싱가포르가 더 이상 안 먹히고 그냥 수비로 내려가면 좋겠는데 싱가포르가 우리랑 할 때도 그랬잖아요. 싱가포르가 감독이 바뀌어서 이 오구라 감독이 공격적인 감독이에요. 어차피 월드컵 떨어졌고 우리가 공격 축구 한번 해보자. 그래서 태국이 삼 대 일인데 싱가포르가 되게 아슬아슬하게 공격을 해요. 싱가포르가. 그래서 태국이 기회가 엄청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아, 싱가포르가 수비를 해야 되는데 공격을 하다가 막 찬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면도 보세요. 싱가포르가 라인 올렸다가 태국이 뒷공간으로 패스. 그냥 무너집니다. 무너져서 태국이 밀고 들어가죠. 일 대 일 찬스. 근데 여기서 싱가포르의 공격수가 골키퍼의 정면으로 찹니다. 그래서 골키퍼 선방. 이 장면도 재밌어요. 오히려 싱가포르가 공격을 하다가 완전히 일 대 일 찬스에서 골키퍼가 나오니까 키를 넘기는 슈팅을 해요.
오히려 싱가포르가 따라갈 수 있는 골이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태국의 수비수가 달려들면서 이 볼을 또 가까스로 막 걷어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에 싱가포르가 한 골을 넣냐 아니면 태국이 한 골을 넣냐 요 싸움이었거든요. 싱가포르도 공격, 올 공격, 태국도 올 공격 이거였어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에 어, 이게 뭐였냐, 마지막에 싱가포르가 지쳐서 이제 거의 못 뛰었어요. 못 뛰고 태국이 볼이 흘러나와서 아무도 압박하지 않는 이 찬스가 있었습니다. 이 찬스. 아무도 압박을 안 했어요. 그냥 슈팅을 하는 장면이었는데 이거를 골대 바깥으로 날려버리면서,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그 태국 선수들이 태국의 그 이런 축구 역사상 이렇게 긴장되는 순간, 이렇게 중요한 순간, 이거를 경험해본 선수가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 딱 한 골만 넣으면 되는데 이거를 만들지 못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가 끝나고 나서 중국 선수들이 울었어요. 우는 선수도 있고 되게 안 좋은 표정으로 끝났거든요. 중국 선수들이. 왜 그러냐면 아니 싱가포르랑 태국을 보면 한 세 골 차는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도 선수들이 끝난 다음에 일 대 영으로 지긴 했지만 우리가 최소한으로 실점을 했지만 태국이 대량 득점하는 순간 떨어지는 거니까 막 울었어요. 그리고 중국은 이러면은 그 이반코비치 감독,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이반코비치 중국 감독도 도박을 한 것 같아요. 예, 감독이 이제 아무래도 오늘 태국이 대량 득점해서 중국이 떨어졌으면 한 골 차이로 떨어지거나 이랬으면 욕을 엄청 먹었을 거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제 이반코비치 감독이 한국에게 한 골을 먹히는 순간 더 수비. 예, 우리가 어차피 한국을 이제 무승부를 만들거나 우리가 뭔가 이걸 잘해서 승점을 따올 가능성이 없다. 빨리 판단하고 그냥 차라리 그냥 수비에서 한국에게 이 대 영, 삼 대 영으로 지느니 일 대 영으로 지는 것만으로도 만족하자. 아, 그래서 이거는 뭐 중국의 이반코비치 감독이 이제 중국 선수들은 끝나고 막 울고 했지만 오히려 선택을 잘했고 그 선택을 이제 태국이 본인들의 기회를 못 살리면서 중국이 올라갔다. 일단 중국이 그 쉬워 보이진 않아요. 아, 중국이 아무리 여덟 장을 줘도 이게 어떻게 되냐면 조가 세 개로 나뉘고 여섯 팀으로 나뉘는데 여기서 최소한 이 등까지는 해야 월드컵에 직행을 합니다. 최소한 이 등까지. 만약에 삼 등과 사 등 여기에 들어간다. 그러면 사 차 예선을 하고요. 어, 이 등, 이 팀들끼리 모아서. <laughs> 그리고 오 등, 육 등을 하면 떨어지거든요. 근데 중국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일 등, 이 등에는 못 들어요. 실력이. 그러면 최대한 중국은 삼 등, 사 등을 노려야 되는데 이 삼 등, 사 등도 어려운 게 A조, B조, C조거든요. 삼 차 예선에서 일 등, 이 등, 일 등, 이 등, 일 등, 이 등 나가면 여섯 팀이 일단 결정됩니다. 그러면 이제 삼, 사 등 팀들끼리 여섯 팀이 나오니까 요 여섯 팀 중에 두 팀을 골라요. 거기서 중국이 두 팀 안에 들어야 되는 건데 중국의 그런 모습을 보면 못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중국이 이번에는 어떻게 아슬아슬하게 올라가긴 했는데 다음 삼 차 예선 혹은 사 차 예선 중국의 지금 모습을 보면 월드컵에 나가기가 쉽지는 않아 보인다.